안녕하십니까, 진도포커스입니다. 여기는 진도읍 터미널 사거리입니다. 여기 세부마트라고 해서 새로 이제 빌딩이 들어섰는데요. 이 앞에 하천이 있었습니다. 이 하천을 덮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진도군이 혈세 들여서 뻘짓 엄청나게 하고 있는데요. 제가 뻘짓이라고 하는 것은 혈세를 들여가지고 할 일이 아닌데 엉뚱한 일을 벌려서 오히려 일을 크게 만들고 부작용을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설명 안 드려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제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내 왼쪽에 여기가 이제 차도 그리고 보도, 여기가 하천이었거든요. 그리고 이 건물로 가는 이곳에는 이제 약 다리가 있었는데 여기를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다 복개를 해버렸어요. 이 아래 지금 배수가 되는 이런 뚜껑이 있고 여기가 지금 복개가 된 상태입니다. 저 위가 산이기 때문에 큰 비가 내리면 어떻게 됩니까? 산비탈을 타고 빗물이 이렇게 내려오겠죠, 이쪽으로. 그리고 저 반대편에 저쪽에 이제 전남병원 있는데 전남병원 쪽에도 저기 진도천이라고 있는 하천이 있습니다. 여기도 하천이 있었고요. 여러분, 비가 내리면 이 일반 평지보다 지대가 낮은 쪽으로 물이 흐르겠죠. 하천이 낮으면 쉽게 물이 배수가 되는데 이게 메꿔버렸잖아 이제. 그러면 비가 오면 물구멍을 찾아서 빗물이 이렇게 유입이 돼야 되는데 어디 사방 천지 보십시오. 물구멍을 찾아 들어가려면은 그만큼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물구멍이 작으니까 그리 배수가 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리고 도로가 이렇게 높고 여기가 낮으니까 저기 있는 빗물이 전부 다 이쪽으로 모입니다. 여기도 지대가 낮아요. 다른 데보다 이쪽이 지대가 낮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하천이 있을 때는 하천으로 물이 잘 빠지는데 이렇게 해버리면 이 구멍으로만 물이 빠지잖아요. 안 그래도 여기가 비만 오면은 저쪽으로 조금리 쪽으로 물난리가 나니까 조금 난리라고 하는 그런 이름이 붙었는데요. 아, 정말 답답합니다. 하는 짓것이. 도대체 여기를 메꿔서 얻는 이득이 뭡니까? 도대체 여기를 나는 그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보도고 여기가 가드레일이 있는데 여기를 메꿔서 이득을 보는 사람은 이 하천 넘어 있는 이쪽 땅 소유자, 주택 건물 소유자 뿐입니다. 그리고 제가 걱정하는 것은 이렇게 메꿔 놓으면 무슨 현상이 일어나냐 그러면 저런 사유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경계를 침범해서 사용하더라도 절대로 이것을 규제를 못 한다는 거예요.
지금 진도읍도 마찬가지인데 도로 옆에 보도를 내놨는데 그 보도가 이게 사유지인지 이게 군유지인지 구분을 못해요. 그래서 보도에 어떤 물건을 적시했을 때 군청에 신고하잖아요. 그러면 측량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 담당 공무원 진짜 골 때립니다. 아니, 현황 도로라는 게 있잖아요. 상식적으로 보도를 깔았으면 그게 보도지, 그게 사유지인지 아니면 군유지인지 그걸 따지고 자빠졌어요. 그래서 측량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어디까지가 사유지고 어디가 군유지인지 측량을 해봐야 거기가 침범을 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있다면서 단속을 안 해요. 와, 도대체 이런 공무원이 있고 또 여기를 지금 메꿔 버렸는데, 아, 정말 황당합니다. 메꿔서 얻는 이득이 도대체 국민들한테 뭐가 있냐는 거예요. 일반 국민한테 어떤 이득도 없고 오히려 여기 있는 다른 주민들이 엄청난 피해를 볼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물이 안 빠지니까요. 침수가 되면 재산이 완전히 다 망실을 해요. 복구가 됩니까? 상가에 있는 어떤 물건을 진열하는데 물건이 전부 다 침수가 됐어요. 그럼 물건 쓸 수 있습니까? 다 버려야 됩니다. 안 그래도 이 수해가 심각한데 그 수해 예방을 해서 필요한 조치는 안 하고 오히려 이렇게 하천을 덮어버리면은 이게 되겠습니까? 이런 일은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여기를 해가지고 얻는 이득이 없다고요. 도로는 도로대로 존재하지 않습니까? 보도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하천은 하천대로 그 나름대로의 기능을 하는데 왜 이 하천을 이렇게 복개를 해가지고 그 기능을 없애버렸는가. 참, 이게 도대체 누구 대가리에서 나온 건지 궁금합니다. 이 개새끼들은 자꾸 풀어놔가지고 그 개를 묶어 키도록 되어 있거든요. 관련 규정, 법과 규정이 있으면 지켜야 된다. 저는 그게 그런 주의입니다. 그런데 개 풀어놓고 개 왜 풀어놨냐면은 뭐 개 풀어놓으면 다시 들어온다 이따위 소리 하고 똥 다 싸고 이건 뭐하는 짓인지 그런 인간들이 있으니까 질서와 이게 법 같은 게 안 지켜지고 나라가 개판이 되는 겁니다. 이런 개판. 누구는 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니, 옹호할 건 옹호해야지. 아니, 개새끼 풀어놓고 저렇게 도로 막 지나가고 그러면은 위험하잖아요, 저. 아, 진짜. 무튼 저렇게 진짜 저를 건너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정말 개판입니다. 한마디로. 하천 메꿔버린 이 몰상식한 행정, 저는 비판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여기에 왔고, 이런 짓 좀 제발 안 했으면 좋겠다. 도대체 누구를 위한 사업인가? 이거 개인이 이거 다 메꾼 겁니까? 개인이 메꿨다면 이거 군유지인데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제가 나중에 여기 사업비를 정보공개 청구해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무슨 사업이고 왜 했는지 얼마나 들었는지 국민이 알아야 할 알 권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뭘 해도 개판인 진도군. 이거는 역사에 남는 기록이고 또 저는 나름대로 제 생각과 제 기준을 가지고 비판을 하는 거니까 여기에 대해서 불만 있으면 댓글 다시고 이의를 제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부패공화국 청산을 염원하는 진도포커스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